시간 벌기용 허수아비 혁신위, 굉장히 분명한 어조로 얘기를 했는데 지금 보시기에 이 국민의힘 혁신위원회의 역할, 부여되어 있는 역할 어디까지라고 보세요?
그러기 전에 하나
공천까지 손댈까요?
네.
이준석 대표한테 질문.
네.
저 천하람 위원장 얘기 들어보면은 곧 창당 준비를 이준석 대표하고 하고 있는 그런 뜻으로 해석이 되는데,
네. 나중에 한번 상담 좀 해주십시오. 천하람 위원장은 호남 정치에 대해 가지고 굉장한 문제의식과 더불어 가지고 동시에 이걸 돌파해보고 싶다는 의지가 강해요. 네, 그런데 사실 그렇기 때문에 뭐 사람마다 꽂히는 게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 원장님 같은 경우에는 김대중 정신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계승하는 뭐 이런 선두적인 사람으로서 역할이라는 게 있다 한다면 천하람 위원장 입장에서는 험지 돌파 모델을 꼭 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그랬을 때 그러면 신당이라든지 이런 장이 펼쳐졌을 때 본인이 저 역할에 집중하기 어렵게 되고 저 역할이라는 게 또 역할이 바뀌는 거죠. 국민의힘에 있을 때야 호남이 험지라고 이야기되는 거지만은 다른 당에게는 호남이 험지라는 인식이 별로 없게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역할의 변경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저는 진짜 믿거나 말거나 일절 저는 얘기 안 합니다. 거기서 어떤 역할을 네가 해야 된다, 당신이 해야 된다, 아니면 이런 걸 부탁한다 이런 얘기 절대 안 하거든요.
이심전심으로 그러니까 창당 준비하는 거 아니?
그건 모르겠어요. 집에서 무슨 꿈을 꾸는지는. 그런데 <laughs> 마찬가지로 유승민 의원과의 관계에서도요. 예전에 유승민 의원과 같은 당을 할 때도 그렇고 뭐 대선 때 옛날에 바른정당 도울 때도 그랬고 의외로 미주알 고주알 얘기를 안 합니다. 서로. 이걸 지금 해야 됩니다. 내일 저걸 해야 됩니다. 이런 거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이심전심으로 다 그냥.
네. 네, 신당 얘기는 나중에 다시 하는 걸로 하고요.
오케이. 예. 혁신위원회는요, 우리 대한민국은 국민의힘은 윤석열 대통령이 바뀌어야 진전이 있어요.
네.
지금 이진복 수석이 뭐 당무에 개입하지 않는다. 대통령도 당무에 개입하지 않겠다고 해놓고 체리 따봉도 보내고 심지어 강서 구청장 공천도 김기현 위원장이 안 한다 하니까 뭐 해가지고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인요한 혁신위원회가 성공하는 것이 국민의힘 나라를 위해서 필요하고 우리 민주당에도 좋다 이런 생각을 하지만은 저는 윤석열 대통령이 절대 변하지 않기 때문에 혁신위원회는 분란이 날 것이다.
네. 예.
또 인요한 위원장의 성격이 저 우락부락합니다. 절대 못 참아요. 한 방씩 쏴버리지. 그래서 저는 <clears throat> 터질 거다 그렇게 봐요.
제가 그냥 제가 듣는 정보 한에서는 이 얘기를 들었어요. 그러니까 결국 용산에서 사실상 인요한 위원장을 낙점한 것이 맞고, 예, 믿을 만한 정보통 얘기로는 그러면은 이번에 기대하는 역할이 무엇이냐라고 하면은 3, 4선 불출마 종용을 통해 가지고 영남 지역구 자리를 비우게 하는 것을 혁신안이라고 낼 가능성이 높아요.
제가 이걸 알고 있을 정도면 실제로 이거 하게 되면 얼마나 섬뜩한 얘기냐면요.
예.
용산이 얼마나 감이 없냐면 지금 영남에 가보면요. 영남의 지역구들 중에서 특히 부산 지역으로 가면요. 다선 의원들이 자리하고 있는 곳들, 예를 조경태 의원의 사하구라든지 아니면은 뭐
서병수 의원.
서병수 의원 아니면 양산 이런데 뭐 윤영석 의원 계시고 이런 곳들은 서병수 의원님은 동부산이니까 약간 케이스 다르겠지만 그 다른 다선 의원들은요. 나름 PK에서 험지에 해당하는 곳을 지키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김도읍 의원의 강서구 이런 곳들은 그 사람 아니면 웬만하면 안 되는 곳들이거든요. 그 정도로 민주당의 당세가 이제 부산에서 먼저 잡혔어요. 근데 그 상황에서 이런 분들을 겨냥해가지고 만약에 삼선쯤 했으면 부산 삼선쯤 했으면 이제 서울로 옮겨라 이런 얘기하고 이러잖아요. 그러면은 아마겟돈입니다. 그냥 난리 납니다. 근데 지금 어떻게든 자리를 비워내야지만 장을 비워야 다음에 음식을 먹을 수 있다 생각하니까 그런 거 하라고 이제 인요한 위원장한테 그걸 혁신안이라고 이제 내라고 할 가능성이 있거든요.
네.
이거 현실화되면 당 깨집니다. 그러면.
그러니까 인요한 위원장이 모두 다 바뀌어야 된다, 뭐 다들 내려와야 된다, 그리고 낙동강 하류 얘기도 했고요.
그 말이 왜 나왔겠어요. 그러니까 오더 받은 게 그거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저도 이거는 뭐 전원이니까 사실관계는 앞으로 입증이 되겠죠. 저는 진짜 이게 입증이 되면은 글쎄요. 저는 당내에 중진 의원들이 가만 안 둘 거라 생각합니다.
근데
그런데 하나 재밌는 게 인요한 위원장이 김기현 대표로부터 무서운 권한을 다 위임받았다.
예, 예. 네.
예.
언제 김기현 대표가 권한이 있었어요? <laughs> 나는 권한이 없었는데 뭘 위임했는가?
네.
아, 그래서 내가 생각할 때는 용산 여의도 출장 소장으로서 대통령실과 대통령의 명령을 잘 복종하는 그 내용을 무서울 정도로 다 전달했지 않는가. 그러니까 저렇게 낙동강 뭐 비오라 어쩌라 이런 소리가 나온 것 아닌가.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인요한 위원장이 했다는 그 말 한번 직접 들어보고 말씀 이어가겠습니다.
며칠 전에 우리 대표님하고 식사를 같이 했는데 무서울 정도로 권한을 많이 부여를 해주셨습니다. 제가 솔직히 여기에 권한을 정확하게 아직 어디까지인지 모르지만 그 국민의힘에 있는 많은 사람들도 내려와야 됩니다.
지금 이 인 위원장 발언을 들어보면 한 지점은 뭐 권한을 받았다는 건지 모른다는 건지 이게 지금 첫날이거든요. 그게 조금 모호하고 그래서 뭔가 좌충우돌 이런 느낌이 나고 또 이 발언 말미에 나오는 내려와야 된다. 이건 좀 섬뜩한 그런 <laughs> 느낌을 받을 수도 있겠다.
자, 첫째로 그러니까 혁신위원장이 어차피 지금 할 거는 지금 뭐 혁신안을 뭐 2달 동안 만들고 그걸 의결받고 이런 역할을 하라고 온 건 아니에요. 그냥 큰 마이크를 하나 우선 쥐어준 거거든요. 사람들의 기대를 받는 상황에서 무슨 말 할까 이런 건데 여기에서 보면요.
예.
1번 혁신이라는 분위기를 내려면요. 먼저 문제점을 지목하는 절차가 필요합니다. 이게 문제였으니까 이렇게 해법을 내겠어인데 저는 인요한 위원장이 지금 강서 보궐선거 민심에 따르면은 어느 누구도 지금 국민의힘의 중진 때문에 국민의힘을 미워하지 않아요.
네.
아마 국민의힘을 지금 실질적으로 이끌고 있다고 생각할 때는 대통령의 실정을 지적하는 의미에서 이런 민심을 보여줬을 텐데 그러면은 보통 진단도 대통령의 통치 스타일에 대해서 먼저 들어가는 게 맞거든요. 근데 인요한 위원장이 그것을 언급할 것이냐? 안 하죠. 지금 인요한 위원장이 진짜 개인적으로 사심 없이 이걸 하고 싶다면요. 자기한테 주목도가 쏠리게 해야 돼요. 파격 발언 이런 걸로.
예.
그럼 여기서 할 수 있는 가장 파격 발언, 아, 인요한은 좀 다르구나, 지켜봐야겠다 하는 지점이 어디냐면은 지금까지 전부 다 국민의힘에서 묵언수행하고 있던 사람들과 다르게 <clears throat> 의원들이나 당대표와 다르게 아, 적어도 국민들이 생각할 때 저게 문제라고 하는 지점을 그대로 얘기해 주는구나.
대통령에 너무 휘둘렸다.
그러니까 그게 이제 혁신위원장이 아, 지금까지의 그 봉인되었던 사람들과 다르구나라는 생각할 텐데 안 했어요.
예.
그럼 이제 두 번째 그럼 뭐냐면은 그걸 안 한 대신에 그러면 뭘 할 것이냐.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혁신의 대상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대통령을 바꾸라는 얘기를 못하니까 뭘 만들었는데 그걸 아마 흔히 이제 신출 혁신위원장이 많이 하는 게 뭐냐면 구태 정치 이렇게 몰아붙이면서 다선 이꼴 구태 이렇게 만들려고 할 거예요.
네.
다선 이꼴 구태 니네들이 기득권을 버리지 않고 영남에 계속 출마하려고 하니 당이 이꼴이다. 다 수도권 이런 거일 거거든요. 저는 이 전략이 일정 부분은 먹히겠지만은 더 큰 반발을 부르고 무엇보다도 그러면은 국민들이 이런 생각하거든요.
예.
자, 그래 그러면 영남에서 이렇게 압박해가지고 다선 의원들을 수도권을 끌어올린다면은 그 사람들 떨어질 거고 그 사람들은 뭐 어떻게 되는 거 알 바 아닌데 어떤 사람들로 그러면 여기를 채우려고 하느냐. 이런 건 답이 없는 거거든요, 지금.
예.
그게 이제 소위 낙하산이면 이제 <laughs> 전보다 후가 오히려 못한 상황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예.
답이 있죠.
예.
아니 하태경 멀쩡한 의원을 수도권으로 하는데 그 자리에 누가 가냔 말이에요.
예. 예.
검찰 출신이 가잖아요.
예.
그래서 저는 윤석열 대통령의 검찰 출신 공천 신호탄이다 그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죠.
하태경 의원 사례가. 네. 근데 이번에 인요한 위원장이 뭐 희생 이런 얘기도 했고요.
네.
또 다선 험집 출마 이런 얘기는 유권자들 듣기에는 뭔가 혁신하는 것 같잖아요.
네.
이걸 내세워서 결국은 영남에, 그러니까 국민의힘 당선 가능성이 높은 영남의 자리를 비운다. 검핵관을 위해서, 윤석열 대통령을 위해서. 이렇게 걱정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제가 항상 인용하는 말 중에 저는 돈 버는 것에는 관심 없습니다. 이런 말 하는 사람이 보통 돈에 미친 사람이라고 해요.
네.
예. 그런데 당무에 관심 없습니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그 말을 하게 되는 계기가 하는 걸 보니까 사람들이 아주 당무에 개입한다고 의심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말로 변명을 하는 거예요.
예.
평상시에 이런 말 할 이유도 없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나는 당무에 개입하지 않겠다 하면서 정무수석을 보내서 난을 이제 보낸다는 거는 당무에 관심이 많은 것의 방증이기도 하거든요.
그렇죠. 예.
저는 그래서 지금 굉장히 우려되는 게 혁신이라는 하나의 방법론을 가지고 결국 영남 자리 비우라는 용도로 쓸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다.
예.
저는 이렇게 봅니다.
지금 혁신위 활동이 이제 총선하고 맞물려 있기 때문에 뭔가 시한이, 뭐 정해진 시한은 아니더라도 그 어림잡아 이때까지는 활동을 마무리할 것이다 이런 시한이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언제쯤이 될까요?
혁신 안 자체가 안 나올 텐데요.
뭐 자리를 비우게 하려면은 뭔가 안은 만들어서 그 발표해야 되잖아요.
이슈 파이팅이죠.
최소한 우리 일반적인 정치인들이나 국민들이 생각하는 혁신위의 활동 기한은 공천,
네.
네.
거기까지 볼 거예요. 공천까지.
예.
그 정도 해야 혁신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렇게 비워라, 희생해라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저는 거기까지 못 가요. 왜냐하면 윤석열 대통령이 변하지 않아가지고 반드시 개입한다고요. 개입하면은 제가 아는 인요한 위원장은 튀어요. 그 굉장히 골골한 사람이에요. 모르죠 또. 대통령이 하는 일이니까 안 튈지도 모르고 김한길 국민통합위원장이 잘 설득해가지고 있을는지 모르지만은 저는 자꾸 인요한 위원장을 선교사의 후예로 아주 봉사한 아주 좋은 사람, 성격까지 좋은 건 아니에요, 저분이.
<laughs> 지금 오히려 대통령실이나 대통령하고의 갈등이 촉발될 가능성이 있다.
<laughs>
지금 인요한 위원장 개인의 그 성정상 그런 가능성도
인요한 위원장을 전 개인적으로 만나본 적은 많지 않지만은 뭐 공적으로 몇 번 회의석상을 보고 이랬지만은 정치도 저도 하면 정치 뭐 물론 박 원장님 훨씬 오래 하셨지만은 정치할 때 제일 열받는 게 내가 잘못해서 욕먹는 거는 안 짜증나는데 다른 사람 때문에 내가 욕먹으면 제일 짜증납니다.
예.
억울하기도 하고. 근데 지금 인요한 위원장 입장에서는 많은 포부를 갖고 와가지고 이제 뭐를 해볼 수 있지만은 어느 순간 근본적인 한계. 나도 여기서 뭐 다른 얘기하다가 결국에는 가면은 유권자를 만나 도돌이 펼 텐데 이렇게 혁신하기로 했습니다.
예.
그런데 관심 없고 대통령 어쩐다냐 이렇게 갈 거거든요, 사람들이. 그거 몇 번 겪어보면 확 돌아버립니다, 사람이.
돌아버리면 행동은 어떻게 하게 되는 겁니까?
거기서 이제 말하면 박 원장님 말한 것처럼 그럼 대통령을 들이받을 수도 있는 것이고 아니면은 때려칠 수도 있는 것이고.
음.
저는 혁신은 지금 그러니까 이게 대부분의 혁신위원장이라는 사람들이요. 저도 어릴 때 혁신위원장 할 때 이렇게 보면은 벌써 그게 한 10년 됐네요. 그런데 뭐가 있냐면 혁신 아니라고 하는 거는요. 이미 창고에 다 있어요. 예, 저도 딱 혁신위원장 되니까 사무처 당직자들이 다 갖고 와가지고 이렇게 갖고 와. 이렇게 진짜.
음.
뭐 저는 그런 게 있는지를 몰라요. 뭐 나경원 혁신위의 혁신안 무슨 김용태 혁신안 뭐 한 7, 8가지가 있어요.
음.
그걸 다 활동 보고서를 주면서 이 중에 내용 고르시면 돼요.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솔직히 국민들 공감 살 만한 내용 별로 없고 오히려 국민들은 어디에 제일 많이 반응하냐면 그래서 혁신위원장에 제가 패배 시그널로 보는 용어가 있어요. 어느 당이든지 간에 지난번에 민주당 김은경인가 뭐 이분 하실 때도 봤고 어느 당이든지 특권 내려놓기라는 단어가 나오면은 혁신위가 진짜 할 일이 없는 겁니다. 그 혁신위 말 도돌이표처럼 가면은 뭐 혁신위원장 마이크 잡고 국회의원들이 특권이 너무 많아가지고 국민들이 특권을 내려놓길 바랍니다. 이 말 하는 거는 애초에 정치 모르는 사람 1, 그리고 2 그냥 안이 없으니까 국민들이 들으면 그냥 오냐오냐 할 만한 거 들고 나오는 거거든요. 뭐 있잖아요. 뭐 국회의원 특권이 몇백 가지 되고 거기서 이걸 없애야 된다 이런 얘기. 그리고 불체포 특권 없애자, 무슨 뭐 면책 특권 없애자 이런 거 있잖아요.
예. 음.
이거 도돌이표가 나오는 이유가 할 게 없어서 그래요, 나중에 보면.
음.
그러니까 그거 안, 이런 대접 안 받으려면 권력과 싸워야 되는 것인데 그걸 하겠냐는 거죠.
예.